백십삼 점 안식일에 병을 고친 후의 반응들. 누가복음 열세 장 십 절부터에 보면 회당장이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냐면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모였겠죠. 그런데 거기에 십팔 년 동안 병마에 시달려서 허리가 굽어서 펼 수도 없는 몰골이 형편없는 여인이 안식일날 회당에 찾아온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여자여, 내가 병에서 해방되었다. 그리고 손을 얹은 즉시 그 여인이 똑바로 일어났다.” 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있던 회당장이 발끈했습니다. 아니 평일 육 일 동안에 병을 고치면 되지? 왜 하필 안식일에 병을 고쳐서 이 안식일을 더럽게 하느냐? 회당장이 화를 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냐면 너희들도 안식일에 소와 나귀나 이런 짐승들에게 물을 먹이려고 일을 하지 않냐? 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도 할 일은 하지 않느냐? 짐승을 귀하게 여지 않냐? 이렇게 지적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하물며 이 여인이 반평생을 고생하면서 살았던 하나님의 자녀인데 아브라함의 딸로서 수십 년 동안 사단에 매여 있는 그 매임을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 병을 온전케 했는데 이것이 기쁠 일이 아니냐? 하나님께 영광이 될 일이 아니냐? 너희들은 그 안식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그 명목으로 이 여인을 괴롭게 한 것이 더 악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 반대하던 사람들이 부끄러워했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들도 다 아는 겁니다. 내가 겉으로는 안식일을 다 지키는 척했는데 한편으로는 안식일도 온전히 못 지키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끄러워한 겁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그 병자를 고치신 그 은혜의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여인과 함께 기뻐했다는 겁니다. 또 한 부류는 바리새파 사람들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리새파는 저전주에도 잠깐 잠깐 말씀을 드린 바처럼 외식하는 사람이었고 거치의 사람이었고 다른 사람들의 이목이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바리새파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위선자들이라고 비판하셨습니다. 짐승을 돌보면서 정작 아브라함의 딸이 십팔 년 동안 사탄에 매여 고생한 것을 풀어주었는데 안식일이라고 비난을 한다고 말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자신의 모습을 본 것입니다. 모두 부끄러워했다고 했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추구하는 그것 칠해가 하나님 앞에 악하다. 회당장이 여겼던 그 안식일 준수 그것이 한편으로는 거룩하고 의로운 면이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내면 속에 있는 악한 모습이 드러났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거룩하게 보여질지 모르지만 그 내면에는 악함이 공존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회개하라. 회당장과 같은 사람들, 바리새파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 망할 것이다. 그러니 회개하라. 자기 자신의 잘못을 깊이 깨우치고 그것을 반복되지 않도록 완전히 마음을 새롭게 하고 행동을 새롭게 하라. 그렇지 않고 그런 의지가 없이 옛날 과거의 구습을 쫓는다면 너희들은 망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주인이 참고 또 참다가 하인을 내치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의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부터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질문하면서 시작된 예화입니다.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묻자 예수님께서 답변하신 내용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힘써라. 많은 사람들이 그곳으로 들어가려고 하지만 들어갈 수 없을 것이다. 일단 집 주인이 일어나서 문을 닫아버리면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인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러면 그가 대답하길 나는 너희가 도대체 어디서 온 사람들인지 모른다. 악을 행한 자여 썩 물러가러라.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마을에 주인이 있고 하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인이 어느 날 주인집을 나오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를 보고 주인집 안에 들어가려고 했더니 집주인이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인이 문을 막 두드렸겠죠. 주인님, 주인님, 제가 왔습니다. 나는 아무개고 주인님이 나에게 먹을 것과 음식과 일거리를 주지 않았습니까? 주인님이 저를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그렇게 말했더니 주인이 하는 말이 악을 행하는 자여 썩 물러가라. 이렇게 하인에게 말했다는 갑니다. 그러니까 주인의 입장에서 보면 이 하인이 겉으로는 주인의 일을 잘하는 것 같아. 그런데 주인 입장에서는 그냥 묵묵히 봐준 거죠. 하인이 나쁜 일을 한 것도 눈 감아주고 또 눈 감아주다가 더 이상은 안 되겠구나. 그러면서 그 종을 내친 거죠. 그리고 집 밖에서 쫓아내고 다시는 집에 들이지 않게 되었다는 겁니다. 악을 계속한 사람들에게 당면하는 최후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한 자세를 갖고 하나님과 같이 화목하게 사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 종과 같이 우리 자신도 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구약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이기도 하고 또 그것은 우리의 자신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만 회당장처럼, 바리새인처럼, 율법사처럼 그렇게 예수님의 뜻대로 세례요한의 그 외침처럼 그렇게 순전하고 온전하게 살지 못합니다. 그것이 인간이 갖는 엄연한 한계이고 구약의 교훈처럼 그렇게 실패하는 인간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뭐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 죄를 씻음받아 더 낮아지고 하나님의 뜻에 더 충실하고 더 온전함으로 살아가는 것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마치 뿌려진 겨자씨와 같이 밀가루 서말 속에 들어가 있는 누룩과 같은 것입니다. 겨자씨는 너무너무 작아서 새들도 먹지 않는 씨라고 합니다. 누룩은 보이지도 않는 곰팡이 같은 거지만 그것이 밀가루 속에 들어가고 발효가 되면 온 빵을 두 배, 세 배 부풀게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다는 겁니다. 신자의 믿음이 그렇다는 거고 우리의 삶의 모습 또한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